안녕하십니까, 우라클의 최우락입니다. 우락클 96번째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열심입니다. 열심. 여러분들 열심히 사시죠? 최근에 이분 아시나? 그 스탠퍼드 수학과 나와서 이 수학 그 학원계를 평정하신 분이 있잖아요. 현우진 씨라고. 저희 이제 막내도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친구라 이 사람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더라고요. 자, 현우진 씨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요즘 너무 성공하기 쉬운 시대라는 거예요. 이유는 정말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그건 공감이 됐어요. 사실 1970년대, 80년대는 너무너무 <laughs> 성공하기가 힘들었어요. 왜냐? 열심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정말 다 열심히 해. 근데 지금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워라벨, 뭐 맛을 보고, 뭐 필이 꽂히지 않으면 안 한다, 뭐 여러 가지 표현으로 인해서 정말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 드뭅니다. 즉 어느 한 분야에서 정말로 맘먹고 열심히만 하면 성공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한 분야에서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열심히 해본 사람만 이거를 공감할 겁니다. 정말로. 미국 같은 나라, 유럽 같은 나라도요, 정말 top tier는 정말 열심히 삽니다. 식사 시간을 샌드위치로 때워가면서 정말로 열심히 삽니다. 자, 내일부터 3.1절이 있고 이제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로 제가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사는지. 그래서 내 인생에 내가 바라는 것, 그게 바로 꿈이잖아요. 그 꿈을 향해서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